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오늘은 마법사의 밤 2차 픽업으로 쿠온지 아리스가 등장을 하는 날인데요. 이미 스토리에서 아리스가 등장을 해서 스토리를 미신 분들은 이 서번트의 보구나 스킬 등을 알고 계실 텐데, 바로 아리스의 재림 일러스트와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리스의 재림 일러스트로 1차와 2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1차는 사전에 공개된 아리스의 모습에 2차도 스토리에서 나왔던 여름용 원피스를 입은 아리스의 모습인데요. 아오코도 그렇고 아리스도 그렇고 여름 복장을 입은 걸 보면 마밤이랑 여름이랑 무슨 연관이 있는 걸까요? 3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로 3차도 스토리에서 나온 드레스 모습의 아리스에 최종은 플래스나크를 가지고 있는 모습인데, 아오코의 재림 일러스트를 보면서 뭔가 아오코는 최종 말곤 좀 애매하네 라고 생각했는데, 아리스는 오히려 1, 2, 3차는 괜찮은데 최종이 뭔가 애매한 느낌이 드네요. 아무튼 아리스의 재림 일러스트를 봤으면 바로 아리스의 성능도 보도록 할 건데요. 아리스는 5성 캐스터로 등장을 했습니다. 공격력은 1650으로 5성 캐스터 중 중간 정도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 아리스는 최초의 5성 퀵 대군 캐스터인데요. 기존까지 퀵 대군 캐스터는 대흑천과 장각밖에 없었지만 이번에 아리스가 퀵 대군으로 등장을 해서 드디어 캐스터에도 5성 퀵 대군이 추가가 됐습니다. 하지만 보구 command가 퀵이라 불안한 점도 많은데요. 아리스의 보구는 자신에게 1턴짜리 필중 상태와 빛의 코엔스카야와 비슷하게 자신에게 인간 특공 상태를 부여하며 적 전체에게 강력한 인특공 공격을 하는 특공보구로, 인특성은 총 174명의 서번트가 대상인 범위가 굉장히 넓은 특공에 인간 특공은 인간형 몬스터 중 일부에게만 들어가서 서번트 대상 특공은 아니라는 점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밖에 보구 후 3턴짜리 공포 상태와 크리티컬 발생률 다운 상태를 부여하는데요. 플래스나크 색깔이 초록색이라 설마 퀵은 아니겠지 하고 의심을 했었는데 아리스는 정말 퀵 대군복으로 등장을 했고, 또 이전 방송에서 아리스의 보구 연출도 공개가 됐었는데 아리스는 3차 재림 시 보구가 플래스나크에서 원더 스내치로 변경이 되겠습니다.
ダメ、溢れる。出てこないで。なんて嘘。いつまで人間の味方をするの？これが私の正体なのにね。
보구 연출을 보고 왜 아리스가 저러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우리도 몰라. 마밤이 안 나와서. 아무튼 바로 아리스의 스킬도 보도록 하자면 1스킬은 자신의 퀵과 아처 성능을 3턴간 올려주고 50차지 스킬에 아군 전체 MP 획득량도 3턴간 올려주는데요. 퀵 서포터인 룰카디와 스카디는 아군의 NP 획득량을 올려주는 효과가 없어 퀵 서번트는 MP 획득량 up의 유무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리스는 다행히 MP 획득량 up과 50차지도 가지고 있으며 수치는 command 성능업 20%에 NP 획득량업 30%가 되겠습니다. 이 스킬은 자신의 공격력과 방어력을 3턴간 올려주며 숲, 도시, 어둠 필드 한정 공격력과 방어력을 또 3턴간 올려줘서 수치를 보면 그냥 공격력 up과 방어력 up이 30%이지만 해당 필드 한정 50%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생각보다 필드가 많아서 적용이 꽤 많은 곳에서 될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 3스킬은 처음 보는 효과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신에게 울세 카운터가 있을 때만 사용이 가능한 스킬로 아리스는 전투 시작 시 이 울세 카운터가 13개 부여가 되고 이 3스킬을 사용하면 자신에게 대역 상태라는 해제가 되질 않는 특수한 대속정 방어 상태를 1회 2턴간 부여하며 게다가 20차지까지 있어 아리스는 70차지 서번트가 되겠는데요. 심지어 쿨타임도 2턴이라 주회 중 2번 사용이 가능해서 아리스는 주회 중 총 90차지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 3스킬은 한 번 사용할 때마다 울세 카운터가 한 개씩 줄어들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퀵 서포터는 분할 차지가 없어 한 번에 50차지밖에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20차지가 생각보다 쓰기 까다로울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가 아리스의 스킬이었고 아리스의 클래스 스킬은 보구 공격을 제외한 공격과 독, 저주, 화상에 의한 데미지 컷 상태를 부여하는 전승 방어란 효과가 있고 또 즉사시에만 발동하는 근성과 근성 발동 시 체력을 회복하는 유미나란 효과도 있겠습니다. 주에선 딱히 도움이 되는 효과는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가 아리스의 성능인데요. 퀵 대군 서번트에게 중요한 MP 획득력 up과 그리고 압도적으로 높은 차지, 이 서번트의 주의 성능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하필 또 퀵 대군 사성 서번트로 대흑전이 있는데 이 서번트가 수급률이 말도 안 되게 좋아서 아리스도 대흑전을 의식하면 나쁜 성능으로 나오지 않을 것 같고 저는 또 아리스의 주의 영상으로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내일은 릴리즈 3200일 기념으로 성정석 10개를 또 배포한다는 점도 알아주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들 가챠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